오늘부터 이 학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학기 우리는 구약시대의 배경이 되는 땅들과 거기서 일어난 사건 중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모압 평지에 이르렀을 때 모세가 느보산에서 죽은 이야기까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모세는 백성을 이끌고 이집트의 경계를 넘을 순 있었으나 가나안의 경계를 넘는 건 하나님께 허락받지 못했죠. 이로써 아무리 위대한 인간이라도 하나님의 뜻을 넘을 순 없다는 것과 하나님께서는 모세 이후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길 원하셨다는 것도 공부하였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대는 여호수아의 손에 맡겨졌습니다. 그는 새로운 세대와 함께 가나안 정착이라는 시대를 열어갈 책무를 지게 되었죠. 그는 출애굽 당시부터 모세의 최측근으로서 그의 리더십을 보고 배웠습니다. 아마도 그가 등장하는 첫 장면이 출애굽 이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전투인 아말렉족과의 싸움, 즉 르비딤 전투를 이끈 모습으로 등장하는 걸 보면 여호수아는 전쟁을 이끄는 장군의 역할을 맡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하는 이스라엘의 여호수아는 딱 맞는 인물이었던 거죠. 왜냐하면 가나안은 비어있는 땅이 아니었으니까 말입니다. 거긴 이미 여러 족속이 섞여 살고 있었습니다. 가나안 족속을 비롯하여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그리고 여부스 족속 등 여섯 족속이 가나안 땅 곳곳에 흩어져 살고 있었죠. 여기에 기르가스 족속까지 합쳐서 모두 일곱 족속으로 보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땅에 들어가려면 천상 그들을 정복해야만 했는데 이 정복전쟁을 여호수아만큼 잘 이끌 인물도 없을 겁니다. 게다가 그는 항상 모세를 수발들며 지도자의 자세와 태도를 학습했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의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라고 명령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여호수아를 자기들의 새로운 지도자로 세우는데 누구도 토를 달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과 백성들에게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백성의 지도자가 된 겁니다. 하지만 그는 모세에 비해 경험이 일천했으며 모세처럼 직접 하나님과 대면하여 대화를 나눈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드디어 첫 번째 과업이 주어졌으니 백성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었습니다. 요단강은 이미 몇 차례 말씀드린 요르단 지구대를 흐르는 강으로 육천 킬로미터가 넘는 지구대 중 직선거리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흘러 사해로 들어갑니다. 물론 강이 직선으로 흐르지만은 않기에 실제 거리는 삼백이십 킬로미터 정도에 이르죠. 발원지는 헤르몬산으로 산 아래 훌라호수와 갈릴리 호수 사이를 흐르는 상부 요단강과 갈릴리에서 사해에 이르는 하부 요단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강의 폭은 연중 이십칠 미터에서 삼십 미터 정도였으나 최근엔 요단강을 수원으로 한 개발로 인해 수량이 많이 감소하여 강폭이 점점 좁아지고 있죠. 그래서 성지순례를 가보면 정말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거의 개천 수준이니까요. 하지만 성경시대의 요단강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강폭이 훨씬 넓었고 수량도 많았었습니다. 요단강은 자연스러운 지리적 경계로 이용되었는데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가나안의 경계가 된 거죠. 성경의 표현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지금 요단 건너편에 있습니다. 즉 요단강 동편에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요단강 서편이 곧 가나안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는 백성의 지도자로서 첫 번째 과업인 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으로 백성을 이끌고 들어가야 했습니다. 마치 이집트를 빠져나온 모세의 첫 과업이 홍해, 즉 갈대 바다를 건넜던 것처럼 말이죠. 지난 학기 모세가 건넌 홍해가 원문으로는 얌수프, 즉 갈대바다라는 뜻이고, 이는 나일강이 만들어 놓은 여러 석호 중에 수에즈만 근처에 갈대가 많은 어떤 호수였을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린 걸 기억하시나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밤새도록 동풍을 불게 하신 건 기상학적으로는 wind set down 현상이었을 거라고도 말씀드렸었죠. 하나님께서 자연현상을 이용하셨다고 해서 절대로 그분의 능력이나 그분의 말씀의 권위가 축소되거나 사라지는 게 아니며, 그게 직접적인 기적이든 아니면 기존의 자연적 현상을 적절히 이용하신 일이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절대적 주권하에 당신의 백성을 위해 일하신다고도 말씀드렸었죠. 물론 하나님은 항상 자연현상을 이용하시어서 기적을 일으키시지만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매일 아침 만나를 주신 사건은 어떤 자연현상으로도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이것도 곤충의 배설물이나 식물의 열매 등으로 설명하려는 시도는 있으나 이런 걸로 매일 이백만 명이 먹는 건 불가능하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적인 역사를 모두 자연적 현상 중 하나로 보는 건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유한한 인간이 제한하는 어리석음을 범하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하나님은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적당한 자연현상을 동원하여 당신의 일을 이루시기도 한다는 거 역시 부인할 순 없습니다. 자연 역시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당신의 도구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니까요. 그렇다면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널 땐 어땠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널 때도 이 같은 자연현상을 동원하셨다고 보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널 때가 홍수기였다고 했는데 하필이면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을 건너라고 하신 이유가 있다는 거죠. 홍수기란 삼월에서 사월경으로 요단강의 시원지인 헤르몬산의 눈이 녹기 시작하고 게다가 일명 늦은 비까지 내리는 때입니다. 갈수기의 개천처럼 흐르던 요단강과 그 지류들이 눈 녹은 물로 인해 유량이 급증함과 동시에 요단강으로 합류되는 와디, 즉 우기에만 흐르는 건천들은 늦은 비로 인해 물이 흐르게 된답니다. 그러니 이런 지류들이 합류하는 곳에선 한꺼번에 급격히 유량이 불어나게 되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선 곳은 요단강 하류로 여러 지류가 합류함으로 인해 홍수기엔 수량이 가장 많이 늘어나는 곳이죠. 그런데 성경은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 아담 성읍 변두리, 즉 북쪽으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부터 물이 막혔고 염해, 즉 사해로 흘러가는 강물이 온전히 끊어져 이스라엘이 마른 땅처럼 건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일이 성경에만 기록된 기적적인 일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놀랍게도 이런 일은 근래에도 두 번이나 일어났었다고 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아담 성읍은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쪽의 얍복강과 서쪽의 와디 파리아가 만나는 곳입니다. 우기에 갑작스럽게 비가 많이 오면 두 강이 급류가 되어 흘러 각기 돌과 흙이 섞인 물을 쏟아놓게 되는데 그로 인해 요단강 본류가 막혀버리는 일이 생기는 거죠. 즉 자연이 만든 일시적인 댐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그 아래쪽으론 성경의 표현대로 강바닥이 말라 사람들이 건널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자연현상을 이용하셨다고 보는 학자들은 아마도 하나님은 이런 현상을 이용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쉽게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본토로 들어가게 하셨을 거랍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자연적 현상을 이용하셨든지 아니면 완전히 기적적인 방법을 사용하여 흐르는 물을 그 자리에서 멈추게 하셨든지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은 가나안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이집트를 떠날 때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하셨던 것처럼 여호수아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때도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하심으로 변함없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게 여호수아가 명실상부한 백성의 새 지도자란 것도 확인해 주신 거죠. 본토에 들어선 이스라엘은 가장 먼저 길갈이란 곳에 요단강에서 지파별로 하나씩 가져온 열두 개의 돌로 기둥을 세웠습니다. 이렇게 기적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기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감격을 잊지 않겠다고 다짐한 것입니다. 드디어 이스라엘은 그토록 갈망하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본토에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짜는 지금부터죠. 이제 그들은 본격적으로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 위한 싸움을 가장 강력한 성 여리고를 상대로 시작해야 했습니다.